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발, 손,
예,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도 집에서 예배드릴 준비 잘 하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이제 좀 있으면 정말 조금만 더 잘 기다리고 잘 있으면 우리 친구들을 곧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상황이 지금 살짝 안 좋아져서 우리 친구들과 이 교회에서 같이 만나 예배드리고 친구들과 같이 뛰놀고 선생님들과 같이 놀려면 아직까지 조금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만 마스크 잘 쓰고 또 조금만 더 조심해 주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이 책 기억나나요? 큐티 책? 우리 친구들 지금 큐티 잘 하고 있나요? 전도사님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같이 이 큐티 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전도사님은 오늘이 16일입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는 큐티를 빼먹지 않고 <laughs> 이렇게 해놨는데 우리 친구들도 큐티 잘 하고 있나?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 생각이 많이 나서 이 큐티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주일에 온라인 예배 잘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정에서 이 큐티아이 책 가족들과 부모님들과 함께 잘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배도 잘 드리고 또 2부 활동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좀 이따가 다시 만나요. 안녕!
우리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스승의 주일 예배를 드려요. 예쁘게 기도하는 법 무엇일까요? 예쁜 다리, 예쁜 손, 예쁜 눈, 예쁘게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언제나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고 마음 써주시는 선생님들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을 교회를 통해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생님들의 수고를 아시고 선생님들과 함께 해주세요. 사랑에 사랑을 더해 더 큰 사랑을 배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여러분을 사모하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기쁘게 내줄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잘 지내고 있나요? 벌써 5월이 절반이 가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5월이 절반 이상이 지나갔습니다. 전도사님이 5월은 지난번에 가정의 달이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어버이 주일로 보냈고, 또 지지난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주인공인 어린이 주일로 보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무슨 주일일까요? 오늘은 <laughs> 부활절 6번째 주일이자 바로바로 스승의 주일입니다. 그래서 스승의 주일은 선생님들과 관련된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을 바로 선생님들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본문 말씀 먼저 한번 다 같이 봐볼까요? <clears throat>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이처럼 여러분들을 사모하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기쁘게 내줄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 말씀은 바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데살로니가라는 곳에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 친구들 PPT가 뜰 텐데 PPT를 한번 봐주세요. PPT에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죠? 괄호가 쳐져 있는데 거기에 들어갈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겠어요? 맞아요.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나눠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가장 소중한 목숨까지도 내줄 수 있다고 오늘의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내가 쭈뼛쭈뼛 내 목숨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줄 수 있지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내 목숨까지도, 내 소중한 목숨까지도 내어준다고 오늘의 말씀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소중한 목숨도 기꺼이 내줄 수 있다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이 바로 이렇게 너무나 위대하고 대단한 것입니다. 나에게서 가장 소중한 내 목숨까지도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으뜸은 무엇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무엇이겠죠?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으뜸은 네, 사랑이다. 사랑이다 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을 정말 많이 사랑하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이 설교 시간에도 항상 지금처럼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또 말해주기도 하지만 사실 전도사님도 아직 사랑에 대해선 배울 점도 너무 많고 실천해야 할 점들은 더욱더 많습니다. 아직 전도사님도 사랑에 대해서는 정확히 무엇인지 잘은 알지 못하지만 바로 이곳 교회에 오면 항상 사랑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바로 어디서 느끼냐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항상 아, 이런 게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구나 라는 것에 대해 배우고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우리 부모님들의 얼굴과 시선에서도 항상 사랑을 보고 있고 또 어디서 사랑을 느끼는지 아세요? 바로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대해주는 모습에서도 너무나 큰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clears throat> 지금 한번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의 얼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선생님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선생님이든 바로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의 얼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떠올려 봤나요? 아마 전도사님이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선생님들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라고 하면 아마 우리 선생님들이 웃으면서 여러분들을 맞이해주는 모습들이 많이 떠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선생님들은 선생님으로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전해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와서 아픈 곳은 없는지 또 불편한 것은 없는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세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그리고 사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매주일, 지금은 교회에 못 나오지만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매주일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매주일 먼저 항상 오셔서 가장 먼저 오셔서 예배를 준비해 주시고 또 말씀을 먼저 묵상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다 간 후에도 늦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우리 친구들과 보낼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회의해 주시는 게 우리 선생님들입니다. 선생님들은 항상 이처럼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교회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또 선생님들과 함께 또 부모님들과 함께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은 누구보다도 전도사님이 잘 느끼고 또 항상 사랑에 대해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도 이러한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시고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사랑으로 더욱더 큰 사랑을 만들어 주신다고 전도사님은 믿고 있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laughs> 설교 시작할 때 5월은 가정과 관련된 달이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가정의 달에 대해서 재미난 이야기가 있어서 전도사님이 들려주고 오늘의 설교를 마치려고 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정의 달에는 어버이날도 있고 어린이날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의 날이라는 것도 있다고 해요. 부부의 날이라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지금 같이 보내고 있는 스승의 주일, 스승의 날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어린이날, 어버이날, 부부의 날은 다 가정과 관련된 날입니다. 하지만 스승의 날은 가족하고 관련돼 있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정한 선생님은 자신의 가족과도 다르지 않다고 하여 가정의 달에 스승의 날이 포함되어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선생님께 우리도 항상 감사합니다 표현하고 우리도 항상 우리의 사랑으로 선생님들을 대하면서 이러한 선생님들과 함께 있을 수 있게 해주신 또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설교 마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기도손 하고 두 눈 꼭 감고 다 함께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친구들을 못 만난 지 또 선생님들을 못 만난 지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함께 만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배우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이 세상을 치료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가르쳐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선생님들을 보내어 주시어 언제나 좋은 가르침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을 베풀고 나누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작은 정성 모아드립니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 널리 널리 퍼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지금 아파하는 이 세상을 치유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지금 세상이 많이 아프지만 우리 주님의 따스한 사랑과 우리 친구들의 순수한 실천으로 이 세상이 금방 나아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루빨리 다 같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도 곧 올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이 세상까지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으로 지켜주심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송 하심으로써 스승의 주일 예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분명히 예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예배를 잘 드려주실 거라고 전도사님 믿습니다. 오늘의 2부 활동은요, 오늘의 2부 활동은 별 다른 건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예배를 드리고 나서 예배 드린 사진을 전도사님께 보내줬잖아요. 그 사진을 보내줄 때 한 가지 사진을 더 찍어서 전도사님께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선생님들께 그 사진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 사진은 우리 오늘이 스승의 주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평소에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 주시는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사진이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뭐 종이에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써주셔도 좋고, 아직 글쓰기가 저는 좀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 <laughs> 그림을 그려주셔도 좋고, 그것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우리 친구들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우리 부모님 카톡방에 올려주시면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고 너무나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의 2부 활동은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 표현하기니까요. 우리 친구들의 방식으로 자유롭게 표현을 하고 꼭 그 단톡방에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2부 활동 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온라인 예배로 만나겠습니다. 안녕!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내가 주께 찬양해, 손, 내가 주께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